안녕하세요. 야, 왜 먼저 가? 영상 찍어야지.
아니, 진 찍는 거 아니야? 아, 알겠어. 일단 빨리 해.
응. 안녕하세요. 오늘은 친구랑 산책하기야.
빨리 까.
제가 학교 브이로그를 올릴까 말까 했었거든요. 아니, 근데 영상이 날아간 거예요. 진짜 킹받아. 그래가지고 근데 겁나 킹받아가지고.
꽝.
어, 상처. 여기는 참고로 놀이터입니다. 욕이 나올 수 있으니 주의해주세요. 아, 네, 아, 네. 오, 연진님 축하해요.
찬비님 축하해요.
음, 음, 음. 우성님 축하합니다.
어, 어, 어! 이름 나왔어.
뭐래?
응, 거짓말이지. 찬우님 축하합니다.
음, 맛있다.
원영님 축하드려요.
태희. 원영? 어? 음,
민호님 축하드려요.
응, 응!
네.
유튜버 체리님! 당첨되셨습니다! 이거는 제 친구거든요, 유튜브 체리가. 내일 학교에서 주도록 하겠습니다.
서후님 축하드려요.
걔는 주지 마.
아, 음.
어, 미안하다, 체리야. 내가 먹어버렸다.
재현님 축하드려요.
어!
채인님 축하드려요.
여러분, 저 이름 나왔어요. 진짜 대박. 리얼.
저 니 이름 아니죠?
먹고 있는데 급하게 영상을.
응.
숙구님 축하드려요.
가온님 축하드려요. 응? 응.
설아. 내 이름 설아.
너 유튜브 이름이잖아, 저거. <laughs>
현주. 현수인가 현주인가?
현 죽었습니다.
아무튼 축하드려요.
우리님 축하드려요. 우리.
주현님 축하드려요. 창국님 축하드려요. 윤기님 사랑해요, 진짜. 하나.
어, 채연님 또 나왔어요, 채연.
하, 하루? 잠깐만. 난, 여러분, 근데 이거 다시 보내.
주연님 축하드려요.